주여, 나와 함께 하소서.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복의 근원이신 주님, 당신의 손이 붙잡고 있기에 저는 어떤 것도 두렵지 않습니다. 아픔도 견딜 수 있고 고통의 눈물도 이길 수 있습니다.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당신이 나와 함께 하시면 능히 그 죽음도 이겨냅니다. 눈이 감기는 순간에 저는 당신의 십자가를 붙들겠나이다. 어둠을 밝히시어 저의 눈이 하늘을 향하게 해주세요. 천국의 아침이 밝아오면 세상의 헛된 그림자들은 사라질 것입니다. 살아서도 죽어서도 주여, 저와 함께 해주세요. 대청교회 성도 여러분, 고난주간 우리의 삶의 여정 속에서 주님의 십자가를 붙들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는 주님을 깊이 묵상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